안녕하세요. 트럭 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럭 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오늘은 2.5톤 홈로리 차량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안 좋은 관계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연식은 2017년식으로 현대 마이티 QT 단축 유로6 150마력짜리 차량입니다. 당연히 처음 나올 당시부터 현대에서 인증으로 나온 타입이고, 2.5톤에서 최대 용량이라고 할 수 있는 3000리터로 제작이 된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식으로 보면 약 7년 정도 지난 홈로리 차량인데, 모든 특장에서 가장 중요한 하부 프레임 부식 심하게 들어간 곳 없고, 기본 소모품인 앞뒤 타이어 상태도 나쁘지 않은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기존 사용처는 농협에서만 사용을 하였고, 농협 로고를 지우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외관은 기본적으로 전체 도색까지 마친 차량입니다. 주유기는 다니엘 주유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 검사 기간도 내년 3월까지라 정말 장기간 사용이 가능한 2.5톤 홈로리 차량이니 확인을 하시면 되고, 당연히 고속 자동릴까지 모두 장착이 된 2.5톤 홈로리 차량입니다. 기본적으로 테스트도 모두 해본 결과 문제는 없는 차량이니 확인을 하시면 되고, 연식 대비 깨끗하게 사용을 하여 전반적인 상태는 모두 양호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또한 아시다시피 기본적으로 유로6 엔진이 장착이 되어 요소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차후 매연 저감 장치도 필요가 없는 타입이니 확인을 하시면 되고, 실주행거리가 11만 5천 킬로입니다. 현재까지 약 7년 정도 지난 홈로리 차량이 이 정도면 짧은 주행거리라고 할 수 있고, 여름철에 가장 중요한 에어컨까지도 문제가 없는 홈로리 차량이니 이 외 부분은 한번 직접 오셔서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